<laughs> 호두야. 호두, 어이구, 호두.
좋아.
신났어. 에이, 신났어. 에이, 신났어. 에이, 신났어. 네, 안녕하세요. 아이쿡 유잇 아이큐의 유잇입니다. 오늘은 또 이제 다시 돌아온 한인마켓 특집. 오늘은 저기 H마트라는 곳을 가보려고 하고요. 사실 H마트는 미국에 있는 한인마켓 중에 아마 가장 규모가 큰 걸로 알고 있어요. 마트 개수만으로도 한 50개 이상은 되는 걸로 알고 있고, 오늘은 어떤 세일 품목이 H마트에 있을지 한번 찾아보는 시간이랑 그거 가지고 이제 저희 아이쿡님이 맛있는 요리를 해주실 거예요. LA에 위치한 H마트 중에 한 곳을 가보려고 하는데요. 현재 지금 LA에만 H마트가 세 군데가 있어요. 저랑 아이쿡님이 좀 자주 갔던 유가랑 알렉산드리아에 위치한 H마트를 가보려고 하고요. 네, 여기입니다. H마트.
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.
<laughs>
<laughs> 저번에 떡만두국 했을 때는 멸치육수 했더라고.
짜라란.
이번에는 그래도 고기로.
아, 그지. 고기? 그러면은 고기살도 들어가는 건가?
예, 사태. 이렇게 착착착.
좋다, 좋다. 저기 우리랑 라이벌이 나오고 있네, TV에.
아,
<laughs>
0.69.
0.69?
김 하나 살까요?
좋죠.
나 김 올려 먹고 싶은데요.
김 세일, 오케이.
세일하면 사야 돼.
뭐, 무슨 세일해?
이거 하더라고요. 비비고 찐만두.
찐만두.
뭐 할까요? 소 할까요? 돼지 할까요?
소가 낫지 않을까?
소가 낫죠? 우리가 소고기라니까?
어.
쌀것도 2.99에 세일하고 오시고 있습니다, 여러분.
좋습니다.
네. 이거 좀 쬐끄만 거 없나? 너무 크면은 아까운데? 근데 사실 그냥 고기는 맛있잖아.
그지?
응. 라고 생각해야죠.
한번 보여주시죠, 장바구니.
여기 고기,
네. 한번 쓱
쌀떡, 만두, 김, 파.
안에 파, 오케이.
나이스.
아이쿠!
유잇 IQ.
아이큐!
안녕하세요. LA에서 집밥해먹는 남자들 IQ입니다.
정말 간만에 돌아왔습니다. 저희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이게 뭐야? <laughs>
새해는 뭐니뭐니 해도 이 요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멸치 육수로 낸 떡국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고기 육수를 내서 떡국을 만들어 볼 건데, 저희가 아까 보셨다시피 다 세일하는 제품을 사왔잖아요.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저렴하게 떡만두국을 만들어 보는 법을 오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
네.
아, 구독 너가 해야지.
<laughs> 아, 네. 오늘은 정말 빠르게 되는데 가장 오래 걸리는 국거리용 고기, 저희는 아롱사태 아까 샀잖아요. 이거 삶는 게 시간이 오래 걸려서 빨리 이거부터 삶고 다른 재료 준비할게요. 파운드당 7불짜리 샀는데 1.3파운드거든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반만 써도 될 것 같아요.
그지, 많지.
네, 도톰해서. 그러면 정말 그냥 이 고기를 여기 후라이, 아니 뭐죠? 냄바위에 넣고 끓이러 갈게요.
진짜? 이게 끝이야?
네, 네. 파 어떻게 잘라드릴까요? 이렇게 어슷 썰어 드릴까요?
어서 썰어주세요.
어슷 썰게요. 그럼 반을 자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어슷 썰면 돼요.
오, 어슷 어슷. 오.
파 준비 끝났고요. 만두는 이렇게 생긴 만두. 맛있겠죠?
만두피가 조금 두꺼운 게 안 터지고 좋죠. 네.
네, 저는 떡국 끓일 때는 너무 얇으면 좀 그렇더라고요. 고기 하는 동안 조금 지루하니까 계란 지단을 먼저 해놓을게요. 계란 지단은 뭐 식어도 되니까. 자, 그럼 여기에는 흰자만 남기고 여기에는 노른자만 남길 건데, 그걸 어떻게 하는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그냥 해볼게요. <laughs> 저희가 3명이 먹을 거거든요.
아. 오. 아.
이 정도는 솔직히 돼요. 흰자를 섞어주세요. 뭘 섞어요? <laughs> 노른자도 섞어주세요.
머랭 칠 때까지 계속
<laughs> 머랭 쳐서 떡국이 어떻게 할 건데?
<laughs> 위에 올리는 거지.
<laughs> Oh my god.
휘핑크림 올리는 것처럼.
기름을 조금 둘러주세요. 이렇게 키친타올로 없애주세요.
그거 왜 둘렀어?
네, 이렇게 전체적으로 묻히려고요.
줬다 뺐네, 치사하게.
그리고 흰자부터 할게요. 안 돼. 그래서
찢어짐, 찢어짐.
됐지요?
계란 고명은 있어야 돼요. 지금 보니까 더 얇게?
더 얇게, 더 얇게, 더 얇게, 더 얇게, 더 얇게. <laughs> 그래, 그 정도 얇게면 돼.
<laughs> 아, 이 정도는 돼야 하지 않나요? 그렇게 했는데요, 정말. 큰일 났네.
되네.
풀순물을 건져내주세요. 풀순물을 건져낼 걸 생각하시고 처음부터 물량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정말 순도 100% 소고기. 자, 그럼 진짜로 다 익은 고기를 꺼낼게요. 고기를 꺼내요. 고기를 꺼내고. 남자는 손이지.
아, 너무 뜨거운데?
족발집처럼. 아! 맞다. 떡을 먼저 불려야겠네요. <laughs> 떡은 저희 요거 샀는데 요거에 반 정도 넣을게요. 페링. 짜증이 확 나네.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떡이 붙어있는 게 싫었어요. 이렇게.
떼줘야지.
저희는 지금 3인분 하고 있어요. 절대 뜨거워서 멈췄던 게 아닌 고기를 썰게요.
지금도 그렇게 식어 보이진 않는데.
아까에 비하면 천국이에요. 여기에 간을 좀 할게요. 다진 마늘 저는 좀 크게, 우리 마늘 좋아하니까 다진 마늘 한 숟갈 넣고 간장을 2숟갈 넣을게요. 저희는 국간장 하나, 저희가 좋아하는 향신간장 하나 넣을게요. 그다음에 이제 여기에 고기 넣고 만두는 마지막에 넣을 건데 그 전에 이제 간을 마지막으로 할게요. 국간장 2숟갈 넣고 나머지는 색깔 흐리니까 소금으로 할게요. 고기 입항 만두 1인당 6개 먹을게요. 예, 파 넣.
아, 김 잘라야지, 김.
네, 김 자를게요 그럼.
가위로 그냥. 칼? 오호라. 더 얇게. <laughs> 잘한다.
이제 어느 정도 끓는 것 같아요. 자, 파 넣을게요. 파를 나중에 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나중에 계란이랑 함께 올리시고, 저희는 그냥 파를 좋아해서 <laughs> 반 숟갈. 먹읍시다.
혹시 모르니?
얘도 찍어. 요걸 형 거 해야겠다.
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
만두도 있고.
저는 좀 아시잖아요? 국물부터. 네.
고기가 아롱사태가 약간 꼬들꼬들하니 좀 그 식감이 좋다. 집에서 한 떡국으로 생각되는 게 뭐냐면 국물 맛. 너무 깔끔하다 진짜. 고기 국물에 그냥 딱 간 최소한만 해가지고 딱 먹는 게 집에서 해먹는 이 떡국의 맛을 내는 거는 딱 국물인 것 같아 그냥.
네, 맞아요.
나도 만두를 한번. 약간 달달하다.
이거 안에 간을 했나 봐.
봐봐. 와.
저는 개인적으로 멸치 육수보다는 소 육수가 낫네요.
다음에 좀 여유 되시면 사골 국물에도 꼭 해주세요. <laughs> 14일 입이 떨어지지 않는 아이쿠님.
네. 아니? 네.
이게 다 해서 얼마라고? 띠링띠링. <laughs> 4불 정도 될 것 같다니까?
1인당?
근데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저희가 가장 많이 사는 상품 품목 중 하나가 파거든요.
물가가 진짜 올랐어.
와, 파를 원래 얼마였지? 6단에 막 1불도 안 하고 이랬는데 지금 한 단에 1불.
맞아.
띵동 띵동.
아, 왜요?
새로 한 그릇이 나왔네?
저도예요. <laughs>
나는 국물 너무 좋다.
더 맛있다.
아, 완뚝이라 그러나? <laughs> 아, 오늘 그 세일 품목으로 이렇게 맛있는 떡국을 먹었는데 아마 계산은 나중에 해서 여기, 아니 동시에 올라가고 있을 거예요.
와.
총 얼마.
네, 지금 여기 나오고 있었네. 띠링띠링.
예, 밖에서 요즘 저기 떡만두국 사 먹으려면 15불 하거든요.
진짜. 와, 진짜 비싸요.
<laughs> 집에서 아주 싸게 잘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.
다음 주 되면 H마트 이 세일은 끝날 테니까요. H마트 가지 마시고요.
아, 참고로 매주 목요일마다 세일 품목이 바뀝니다.
네, LA는 여러분들도 즐거운 설날 네.
네. 네. 보내셨길 바라면서 <laughs> 이미 지났지. 이거 나올 땐 지났잖아, 그지?
네. 근데 설날이 평일이라서 아마 그 다음 주에 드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여기.
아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네.
<laughs> 아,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